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 저희가 온 곳은 어디지요?
네네. 아, 여기는 지금 연화리에 쌍용 더 플래티넘 오시리아, 네, 아파트 밑에 있는 지금 해안도로변의 상가입니다.
팀장님. 네. 네. 오시엘라입니까?
오시엘라 상가입니다.
오시엘라 상가. 네네.
네네, 네네.
그럼 오늘 같이 좀 보면서 설명을 한번 들어볼까요?
네네. 예, 알겠습니다.
네. 네.
네.
네.
지금 여기가 이제 해안도로 쭉 이어지는 해안도로 쪽의 1층 상가입니다.
네.
총, 네네.
해안도로 쪽 1층 상가. 네네.
네. 총 저희가 요 1층이 12개 호실의 상가인데요.
네네. 네.
지금 이거를 저희가 이제 다 분할을 했습니다.
다 분할을 했네요.
네네. 다 분할을 지금, 네.
12개를
12개로 이제 분할을 했습니다. 12개로 분할이 돼 있고, 지금 거의 코너부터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12개로. 네. 코너.
네. 상가의 꽃은, 네, 코너입니다.
상가의 꽃은 코너입니까? 네네네.
그 코너부터 해서 이렇게 딱 보여드릴게요.
네. 그러면 지금 이 상가가 제일 좋은 상가네요, 어찌 보면.
아무래도 상가는 코너를 많이 찾으세요.
코너니까.
네.
네.
차를 운전을 해 오셔도 여기가 먼저 눈에 띄니까.
제일 처음에 보이는 상가네.
네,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지금 한참 마무리 작업 중이거든요.
네네네.
그래서 다음 주면은 마무리가 이제 다 되는 겁니다. 그리고 위에 191세대 아파트는 12월에 입주가 시작됩니다.
12월이면 얼마 안 남았네요.
네네. 조금 있으면 이제 입주 바로 시작되고요.
네.
네. 그리고 지금 이제 코너, 요 앞에 보시면은, 예, 그렇죠.
바닷가.
그리고 이제 요즘에 요 CU가 핫하더라고요.
네, 안 그래도 라면, 네.
라면, 바닥에, <laughs> 네, 인스타하고 많이 뜨던데, 네, 바로 요 옆입니다.
바로 옆 건물.
네네.
헤이, 참.
뷰가 너무 예쁘죠?
네. 상당히 그러면 지금 보는 여기가 제일 코너.
네, 맞습니다. 여기가 지금 코너. 네네, 코너 상가고요.
네.
네, 요게 지금, 여기 기둥으로 해서 이렇게 딱 분할이 될 거거든요.
평당가를 하면, 네.
예, 분할해서 저희가 분양을 하고요. 평이 33평, 35평 전용으로.
전용 33평, 35평.
35평.
네.
이거를 만약에 통으로 임대를 하거나 분양을 받으시면은 전용 68평.
네. 전용 68평.
네네. 그리고 평당 금액 같은 경우는 전용 평당 금액 5,400만 원입니다.
네. 전용 면적 기준으로 했을 때 5,400만 원.
네네. 5,400만 원. 그 계약 평당 금액은 4,600만 원밖에 안 합니다. 네.
계약 평당 금액은 4,600인데 전용으로 하면은 5,400.
네, 그렇습니다. 예. 그러면 예를 들어서 이제 33평, 전용 평수 33평을 내가 분양받는다 하게 될 것 같으면, 예, 총 분양 금액은 18억 4천만 원입니다.
네. 18억대.
네네, 18억.
이거 전체를 다 분양 받을 경우 맞죠?
이 반을 이제
반을 분할했을 때.
분할한 호실이 이제 18억이고요.
네네네.
이 호실 전체는 전용 이제 68평인데, 이렇게 하게 될 것 같으면은, 네, 지금 37억 정도 돼요.
네. 37억.
네네.
상당히 어찌 보면 비싼 거지만
<laughs> 전용 평당으로 쓰면 비싼 거 아닙니까? 예, 예.
바닷가에서는 비싼 건 아니고 맞죠?
완전 해안도로, 네.
네네네.
뷰가 얼마나 좋은지 모르겠어요.
해안도로. 그럼 이게 이거 제일 비싼 거란 말이잖아요, 맞죠?
그리고, 그렇죠. 네. 그리고 지금 여기 같은 경우가 광폭 테라스입니다.
네. 아, 이거는 이 상가에서 거의 단독으로 좀 이용하실 수도 있겠네요, 맞죠?
네, 이용하실 수가 있으세요. 네네네.
이런 광폭 테라스.
네, 이 호실만 지금 따로 요거 사실 공개 면적이긴 한데, 따로 이제 이용하실 수가 있어요.
네.
왜냐면 끝자락에 붙어 있기 때문에.
굳이 뭐 다른 쪽 이용하시는 상가분들은 이용할 그게 잘 없겠다, 맞죠?
네. 네네, 맞아요. 맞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쭉 타고 보시면은 바다뷰가 지금 너무 좋아요.
네.
네.
여기서 그럼 제일 싼 거는 그 전용 면적 기준으로 해서 얼마 정도 해요?
지금 평수가 전용 22평이 있거든요.
네.
그거 같은 경우는 지금 분양 금액이 11억입니다.
11억.
네네. 이렇게. 네.
바람이 많이 분다, 바람이 맞죠?
네. <laughs> 시원하고 지금 연화리 같은 경우는 너무 핫해서 저 끝에부터 저 해녀촌까지 지금 공실이 한 3개 정도밖에 안 나와 있습니다.
네. 네.
네이버 이렇게 검색해 보시면 상가.
상가요 아니면은, 아, 상가가
여긴 전부 상가입니다. 예. 전부 상가. 이렇게.
전부 상가.
네네.
네, 지금 현재 좀, 뭐, 좀 특별 혜택 이런 건 따로 없죠?
아, 특별 혜택 있습니다. 지금 저희가 분양만 하는 게 아니고 지금 이 공실을 임대로 먼저 들어오실 수도 있거든요.
네. 네. 아, 임대도 같이 하고 있네요, 그러면?
네네네. 네, 임대로 들어오시게 되면 임대는 6개월 렌탈 프리 혜택 드립니다.
네. 아, 6개월 렌탈 프리.
네네. 요거는 이제 정면이죠. 정면 호실.
정면 호실. 와, 이것도 그러면은 반반 나눠서 할 수도 있고.
네네. 예, 맞습니다. 기둥을 중심으로 저희가 지금 시행사에서 모두 분할을 해둔 상태입니다.
네.
아, 그리고 중요한 거 말씀 안 드렸네요. 여기 천장에 보시면 에어컨은 지금 기본으로 다 세팅되어 있습니다.
에어컨. 그러니까 저도 아까도 이거 방금 이거 보고,
예, 예. 예, 에어컨은 다 기본으로 지금 무상으로 지금 다 설치가 되어 있으세요.
다 돼 있네요.
예, 예. 그리고 6개월 임대 먼저 들어오시면 6개월 렌탈 프리 혜택 드리기 때문에 6개월 동안 네, 월세 임대료 안 내시고 그냥 운영하실 수가 있으시고요.
6개월 렌탈. 그거는 그분들 뭐 수수료도 따로 안 받고 그냥 바로 할 수 있는 거다, 맞죠?
예, 맞습니다. 저희 쪽으로 연락 주시면 됩니다.
네. 위에 번호로 연락하면은,
저희 분양 사무실로 네, 전화 주시면은 예, 따로 수수료 없이 네, 맞습니다.
수수료 없이 뭐 그냥 바로. 업종은 뭐 제한 이런 게 없어요?
업종 제한 없습니다, 현재.
없고.
네네. 그리고 이제 궁금해하실 텐데, 여기 분할하면은 수도나 전기나 이런 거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네. 네네네.
그거는 시행사에서 다 해드립니다.
다 해줍니까? 수도 전기까지.
예, 전부 다, 예, 다 해드립니다.
그럼 그 사람 와서 그냥 뭐 내부 인테리어하고 장사만 하면 되는 거네.
맞습니다. 인테리어만 하시면 됩니다. 전기, 수도, 배관은 시행사에서 이제 다 해드리기로 하는 걸로. 네네.
야, 그 어찌 보면 지금 보면 기회긴 기회다, 맞죠?
네네, 기회입니다.
보증금은 얼마입니까?
보증금.
비밀입니까?
<laughs> 네, 전화 주십시오.
나중에 전화로, 네, 평형마다 다르니까, 맞죠?
예, 예. 맞습니다. 그리고 좀 더 또 원하시는 금액에 맞춰드릴 수 있으니 전화 주시면 됩니다.
지금이 어찌 보면 기회일 수도 있겠네요.
예, 기회입니다. 빨리 전화 주세요.
네네네.
<laughs>
여기 그러면 상가는 보려면은 몇 시부터 몇 시까지 와야 됩니까?
저희는 10시 반부터 6시까지.
6시까지.
혹은, 네네, 또 늦게 7시나 8시에 오신다 하시면, 네, 약속만 지키시면 저희가 늦게까지도, 네, 안내해드릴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일단 보는 거는 언제든지 볼 수가 있고, 임대에 대한 뭐 좀 상세한 맞죠?
네네.
설명을 원해서는 전화하면 되겠다, 맞죠?
네. 예, 맞죠. 전화 주시면 됩니다.
야, 근데 여기가 그러면은 2층은 조금 더 저렴하죠, 지금?
사실 1층하고 지금 위에 지상 1층이라거든요.
네.
2층이라 안 하고 길이 연화리가 이렇게 나눠져요.
네.
여기는 해안도로 1층, 위에는 지상 1층이라고.
길이. 지상 1층.
한번 가볼까요? 지상 1층으로?
아, 어쨌거나 1층이나 2층이나 뭐 똑같이
예, 금액이, 평당 금액이, 예, 몇백만 원밖에 차이가 안 납니다.
저도 1층, 여도 1층인데 이쪽은 바닷가 1층이고 저기는 그냥 1층이고, 맞죠?
네, 맞습니다. 네. <laughs> 예, 그래도 올라가시면 보시면 아시겠지만 바다뷰가 굉장히 더 예쁘게 나옵니다.
가격 차이는 얼마나 납니까, 대충 봤을 때?
가격 차이는 한 500만 원 정도밖에 차이 안 나요.
평당 500만 원요?
네. 예. 그래서 오셔서 보시고 원하시는 거 먼저 선점하시면 됩니다. 전호실 바닥이 다 나옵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면 정면에 또 주차장이긴 한데 그 상가 주차 총 100대까지도 이용 가능하시거든요.
네. 아, 상가 주차 공간을 100대나 돼요?
예.
주차장이 100대를 지금 잘 끝내 맞죠?
예. 네네. 상가 이용 100대까지 지금 이렇게 확성이 났거든요. 이용하시면 편하실 거고.
상가 주차장이 100대. 엘리베이터는 한 개입니까?
엘리베이터는 총 2대입니다.
두 대.
네. 지금 공사 중이라서 조금 불편하지만 이렇게 올라가서 이렇게.
여기가 2층.
네, 2층.
어디 안에 좀 들어갈까요?
근데 네네, 지상 1층.
바람이 많이 불어가지고. 지상 1층. 여기도 좋네, 맞죠? 아, 전호실이 오션뷰.
예. 전호실
그게 진짜 장점이네.
넓죠?
네.
예, 몇 호실 왔다 갔다 하는데 벌써 다리가 아파요.
와. 여기 또 광폭 테라스네요.
네. 어제 보시니까 밑에보다 <laughs> 여기가 바다뷰가 예.
여기가 2층이 더 나은 것 같기도 한데요, 맞죠?
완전히 조용하니 더 잘 보이죠. 예. 자, 이 호실 여기 코너 그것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코너가 양 사이드로 있잖아요. 이 코너 말고도 반대쪽에 코너도 있으니까.
네네네. 네. 야, 2층, 차라리 2층이 더 나은 것 같기도 한데, 맞죠?
네.
조망은 더 좋은 것 같은데.
이 임대가 뭘로 들어오냐에 따라 아마 예, 조금 <laughs> 생각 그렇죠.
네. 임대 따라서 가격에 다 맞출 수가 있겠죠?
예. 어차피 가격은 뭐 정해져 있는 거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 그 선착순 분양을 하잖아요.
네.
먼저 보셔가지고, 예, 보셔서 선점한 호실을 가져가실 수가 있는 거예요.
선착순.
여기도 보시면 깔끔하게 에어컨이 지금 다 설치되어 있고요.
네네네. 에어컨 다 있고.
네. 앞에 여기 훨씬 2층 뚫려 있는.
야, 이 호실은 임대 하시는 분들 좋아하시겠는데, 이거 해도.
맞죠? 예, 그렇죠. 예.
이게 제일 비쌀 것 같다, 맞죠?
아닙니다.
아니에요?
금액 차이가 얼마 안 납니다.
얼마 안 나요?
네, 이거 같은 경우는 지금 35평 전용, 35평 전용 28평으로 나눠놨는데, 전용 28평 같은 경우는 지금 분양 금액이 부가세 포함해서 16억입니다.
네. 응.
16억.
16억.
네네.
야. 여기가 뭐 월세 들어오시는 분들이 만약에 장사를 한다면 언제부터 할 수 있어요?
지금 12월에 준공이 떨어지거든요.
12월.
네네.
아, 입주하면서 같이 여기도
네, 인테리어를 시작하실 수가 있는 거죠.
12월 달부터.
네, 인테리어를 시작할 수 있고 6개월 렌탈 프리 하시고 분양 받으시는 분들한테는 또 저희가 다른 혜택들이 있습니다.
네. 다른 데 있습니까?
그거는 예, 극비입니다. 예.
극비. 예, 누구 찾아오면 됩니까?
네, 김현주 팀장님 전화 주시면 됩니다.
김현주 팀장님.
네네.
여기 보는 것도 이제 전화하고 오면은 원하셔도 볼 수 있죠?
네네. 네.
네네, 알겠습니다.
네.
오늘 좋은 말씀 감사드립니다, 팀장님.
네. 네.
네, 감사합니다. 네.